돈을 냈으면 PT 뽕 뽑는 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PT에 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많은 분들이 운동으로 헬스를 선택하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이 고민하시는 것이 바로 PT를 받아야 하나 라는 것입니다. 저의 경우 45kg를 감량하는 데 있어 PT를 한 번도 받지 않았습니다. 예전에 다이어트를 하실 때 PT를 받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돈이 어딨어? 비싸.
그렇죠. 비싸죠. 많은 분들이 PT를 고민하시는 이유 중에 비싼 가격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근데 너는 만약에 PT를 받는다고 하면 PT가 어떤 점에서 좋을 것 같아?
저도 받아본 적이 없어서 정확하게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운동을 해본 입장에서 만약에 좋은 트레이너 분에게 PT를 받는다고 가정하면 상당히 효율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죠?
일단은 들어가는 시간과 노력이 상당히 단축될 것이기 때문이죠. 저 같은 경우 운동의 방법을 하나도 몰라서 그것을 하나하나 익혀나가다 보니 정말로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이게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더라도 막상 내가 할 때 이게 맞는 건가? 내가 그 사람이 말한 것처럼 하고 있는 건가?
그렇죠. 그런 게 상당히 심하죠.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정확한 자세를 만드는 데는 상당히 섬세한 작업이 필요하고 그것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트레이너의 역할입니다. 그런 이유로 PT를 받으면 상당히 운동하는 데 있어서 효율성이 생기는 것이죠. 자신이 가르치는 분의 자세를 하나하나 보면서 무엇이 문제고 어떻게 하면 나아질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찾아주고 올바른 자세를 몸에 익히게끔 도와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것들이 PT의 엄청난 이점으로 다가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만약에 PT를 받는다 하면 45kg를 빼는데 헬스를 주 운동으로 삼은 사람의 입장에서 이거를 트레이너분께 알게 되면 뽕 뽑는다 하는 운동이 있을까요?
운동을 지금까지 해온 입장에서 만약에 제가 처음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그리고 PT를 받을 트레이너 분에게 배우고 싶은 운동들이 있긴 합니다.
기초자였을 경우.
운동을 처음 시작하고 운동에 대해 아무 지식이 없을 때 저는 3대 운동, 나아가서 5대 운동을 배우고 싶습니다.
3대 운동? 3대 독자입니까? 3대 운동이 무엇입니까?
정확히 말하면 스쿼트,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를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아가서 5대 운동은 거기에다 오버헤드 프레스, 바벨 로우를 추가시킨 것입니다. 그 중에서 3대 운동 3가지를 가장 많이 배우고 싶은데요.
이유는 뭡니까?
이 3가지 운동, 나아가서 5가지 운동은 전신을 사용하는 운동에 해당합니다. 온몸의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열량 소비도 높을 뿐만 아니라 몸의 전체적인 근육을 늘리는데 효과적인 운동들이죠.
그걸 트레이너분께 배우고 싶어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장점도 많은 만큼 그것을 익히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잘못된 자세로 했을 경우에 크게 다칠 위험이 있는 운동이기 때문입니다. 가벼운 무게라면 몰라도 보통 이 3대 운동이나 5대 운동의 경우 상당히 높은 무게로 가지고 할 수 있는 운동인데요. 자세가 올바르지 못하거나 문제점이 있을 경우에 정말로 크게 다칠 위험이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 운동들을 혼자 익혀나가면서 정말 많은 문제점들이 있었고 그만큼 시간도 많이 들었고 엄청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왔습니다.
근데 스쿼트 같은 경우는 워낙 보편적으로 좋다고 하는 운동이니만큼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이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게 정확한 자세인지 이미 알려져 있지 않나요? 특히 TV 같은 데서 엄청 자주 나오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할 텐데요. 일단은 TV에서 나오는 스쿼트의 경우는 맨몸 스쿼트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스쿼트는 맨몸 스쿼트가 아닌 바벨을 이고하는 바벨 스쿼트인 것이죠. TV에서 나오는 자세들이 꼭 옳다고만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마다 신체 구조가 다양하고 그랬기 때문에 어떤 운동 자세도 절대 보편적인 운동 자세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사람마다 팔다리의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그만큼 바벨이 있는 무게 중심점이 다르고 자세는 어느 정도 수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런 걸 안 알려주는 트레이너분들도 있을까요? 좋은 운동이면 보통 다 알려주시지 않을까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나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이런 운동들의 좋은 점을 많이 말을 하시고 그 다음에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헬스 트레이너 분들도 이것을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는 상당히 안 가르쳐 주려는 운동으로 많이 취급을 받았는데요.
왜죠? 유명한데요. 왜요?
일단 가르치기가 어렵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세가 개인마다 상당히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정확한 지식이 없거나 시간과 노력이 투자가 되기 때문에 트레이너분들이 꺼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가르치다가 자기가 잘못 가르쳤을 경우에 다치면 자기 책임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그런 거 하니까 돈을 많이 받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트레이너분들은 더욱더 열심히 가르치려고 해야 되는 게 맞죠. 그에 비해 머신, 그다음에 맨몸 운동 같은 경우에는 가르치기도 쉽고 부상 위험도 적으니까 보통 많이들 가르치려고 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 3대 운동이나 5대 운동을 배우고 싶지 않은 분들도 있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일단 저의 개인적인 의견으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운동을 하려면 3대 운동을 해야 된다, 이건 아닙니다. 개개인마다 취향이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3대 운동이 되게 무섭거나 부담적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만약에 PT로 다른 운동을 배운다면 일단 생소한 것 위주로 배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보편적인 머신이 아닌 덤벨이나 바벨, 그 다음에 요즘에 많이 나오는 캐틀벨 같은 것들을 이용하는 운동들도 있겠죠.
맨몸 운동은 비효율적이라는 소리인가요?
아닙니다. 제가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PT를 받을 때 효율적인 운동들은 배우지 않으면 상당히 어려운 운동들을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혼자 익혔을 때 부담이 있는 거.
맨몸 운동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스쿼트나 플랭크 같은 것들이 아닌 그 두 가지를 제외하고도 정말 많은 운동들이 있죠. 많은 돈을 지불하고 배우는 PT이니만큼 할 줄 아는 것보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편이 낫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턱걸이 같이 부상 위험이 있는 운동도 배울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 트레이너가 정말 중요한 직업 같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운동을 하고 싶은지, 혹시 몸에 어떤 무리가 가는 부분은 없는지, 이런 다양한 취향들과 고려 요소들을 생각을 해서 그 사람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짜주고 옆에서 계속 다치지 않도록 알려주는 것이니까요.
거기에 더해 PT를 받는 사람에게 동기부여를 주고 운동에 재미를 붙이게 해줄 수 있는 트레이너라면 정말 좋은 트레이너가 되겠죠. 원하는 운동을 알려주고 동기부여까지 해주는 트레이너라면 저는 PT를 받는 게 살을 빼는 데 있어 효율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전하고 재미있게 거기다가 효율적으로 운동까지 할 수 있는 거니까요. 하지만 먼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영상이 PT를 받아야 한다라고 말하는 영상은 아니라는 겁니다. 얘도 45kg 뺐는데 PT를 받지 않았고 저도 10kg를 감량할 때 PT를 받지 않았습니다. 다만 PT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고 PT를 진짜 받으시는 분들이 많은 만큼 그런 분들이 운동 경험에서 비추어 봤을 때 이런 것들을 배우고 익힌다면 PT를 좀 더 효율적으로 뽕 뽑을 수 있다 라는 의도로 만든 영상이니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빠이!